반갑습니다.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쉐보레사의 다재다능한 중형 알브이 올란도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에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사고 기준 전국 시세 대비 저렴하게 금액 측정하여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외에 엔진 미션 특이사항 없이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는데 들어가는 총구매 비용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량 매입하기 전 연식 대비 양호한 컨디션을 가졌던 차량입니다. 국산 중형 알브이 차량으로서 넓은 실내 공간과 인원이 많을 때는 칠 인승 시트가 탑재되어 있고 시트를 폴딩시킬 경우 차박이 가능할 정도로 평평하고 넓은 공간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은 높은 출력과 효율성 좋은 낮은 연비가 장점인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뒤 타이어 모두 양호한 타이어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실내 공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안상으로 사용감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같은 경우 곡선 디자인의 차량이 많은 데에 비해 유독 각진 디자인이 꽤나 새로운 느낌으로 다가오는 디자인입니다. 후면부 안전편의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 배기량에 비해 아주 넓은 적재 공간이 특징이며 연식이 꽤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으며 삼 열 폴딩 시트 쪽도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같은 경우 어느 정도 사용감만 있을 뿐 크게 찌그러지거나 손상된 곳 없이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점 영 터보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어 높은 출력과 낮은 연비가 장점인 차량입니다. 가스켓의 누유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이며 벨트류 같은 경우 느슨하거나 갈라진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냉각수와 브레이크 오일 모두 정상적인 상태입니다. 오비디 스캐너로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 결과 고장 코드와 경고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한 차량 상태 유지 중입니다. 실내 옵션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 경고등과 idling 떨림 없이 양호한 상태입니다. 스티어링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순정 오디오 버튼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 중이며 디엠비를 포함하여 각종 편의 옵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에 순정 오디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열선 시트와 순정 공조기도 모두 정상 작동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썬루프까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낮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이며 깔끔한 엔진 미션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많은 활용을 할 수 있는 차량이며 특히 패밀리 차량으로 아주 제격인 차량입니다. 더 많은 차량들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량에 관심 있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